안녕하세요. 올 가을쯤 결혼을 앞두고 있던 삼십 대 초반의 여자입니다. 남자친구가 백마탄 왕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제 운명의 상대라고 믿었고 앞으로 행복하게 오래오래 같이 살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역시 결혼은 둘만 좋아서 될 일은 아닌가 봅니다. 저와 남자친구는 친구의 소개팅으로 만났습니다. 처음부터 결혼을 목적으로 두고 만난 건 아니고 잘 되면 사귀는 거고 안 되면 친구 정도로 남으면 되지 않겠냐는 주선자의 말처럼 가벼운 마음으로 만난 사이예요. 저는 지방 국립대에서 공대를 졸업했고 남자친구는 서울에 있는 중위권 대학을 나왔습니다. 현재 저는 대기업 중 한 곳에서 일하고 있고 남자친구도 중견기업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대학이나 직장이 남녀 사이에 무조건적으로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저는 적어도 제가 남자친구한테 꿀린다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요. 아무튼 그렇게 서로의 조건을 어느 정도 아는 상태에서 만났기 때문에 오히려 처음 만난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그다지 불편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서로 대화가 잘 통했어요. 살짝 쑥스러워하면서도 저를 재밌게 해주고 싶어하는 남자친구의 모습에서 저는 호감을 느꼈고요. 그 이후로 몇 번 더 연락을 주고받고 만나면서 사귀게 되었어요. 남자친구와 이 년 정도 교제를 하면서도 결혼에 대해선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은 없었습니다. 일에 대한 욕심도 있었고 아직 제 나이가 그렇게 많다는 생각도 안 들었거든요. 반면에 저보다 세 살 많았던 남자친구는 생각이 달랐던 것 같습니다. 사실 사귄 지 일 년 반 정도 지나면서부터는 계속해서 결혼에 대한 이야기를 은근슬쩍 먼저 꺼내왔거든요. 사귄 지 이 년이 넘어가면서 남자친구가 슬슬 조바심이 나는 눈치였어요. 그러다 느낌적으로 오늘은 프로포즈를 하겠구나 싶었던 날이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남자친구가 청혼을 해왔습니다. 당혹스러운 마음도 약간은 있었지만 결국엔 yes를 외쳤고요. 결혼을 약속한 이후로 여러 가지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일단은 사귀는 동안 남자친구의 가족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었기에 인사를 드리러 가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서울 토박이라서 인사를 드리러 가는 길이 어렵지는 않았어요. 문제는 여기서부터 조금씩 남자친구 이야기와는 다른 사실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저희 부모님보다 연세가 많으셨기에 은퇴를 하셨다고 했을 때 당연히 그러실 수도 있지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아버님의 말씀을 들어보니 사회초년생 시절 은행을 한 반년 정도 다니신 걸 제외하고는 제대로 된 직장 생활을 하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인력사무소 등을 통해 막노동을 하시거나 이삿짐을 나르시는 정도라고 할까요? 직업에 귀천이 없다지만 그래도 어느 한 곳에 진득하게 있지 못하셨다는 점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게다가 당신 말씀으로는 인간관계가 좋아서 주변에 사람이 끊이지 않았다고 하시는데 어머님의 말씀을 들어보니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아버님은 술을 좋아하시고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좋아하셔서 그나마 얼마 되지 않는 돈도 벌기만 하면 형님 마우하는 분들과 술판에 다 써버리기 일쑤셨답니다. 어쩔 수 없이 남자친구 어머님께서 식당에서 설거지하고 마트 계산원으로 일하시며 생계를 꾸려나가셨다고요. 이 이야기를 어머님 당신은 하소연을 하기 위해 꺼내신 듯 했지만 저로 하여금 더욱더 아버님에 대해 안 좋은 생각을 갖게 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어머님의 지독한 생활력 덕분에 지금 살고 계신 아파트와 또 다른 지역의 아파트 하나가 더 있다면서 저와 남자친구가 결혼하게 되면 그 하나를 저희 살라고 주실 거라 하시더군요. 제가 속물이라고 보일 수도 있겠지만 솔직한 심정으로 제가 결혼해서 남자친구 부모님과 같이 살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 남자친구 부모님의 이런 과거 정도는 괜찮다고 납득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추가로 남자친구 부모님은 성격도 보통이 아니셨습니다. 아버님은 솔직히 독불장군이라는 단어가 딱 어울릴 만큼 당신밖에 모르시는 분이셨어요. 남자친구든 어머님이든 어떤 말이나 행동을 했는데 아버님 맘에 안 들면 불호령이 떨어졌습니다. 너무 사소한 일이라서 왜 저런 일로 화를 내시는지 옆에서도 이해가 안 될 정도로요. 가시방석에 앉은 기분이라서 한시라도 빨리 집에 가고 싶은 심정이었네요. 특히 말끝마다 당신이 살면 얼마나 살겠냐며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한 팔십 도 넘은 노인이 할 법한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참고로 남자친구 아버지는 이제 막 환갑을 넘기신 나이고요. 언젠가 한번 남자친구가 담배 필 거 다 피고 술 마실 거 다 마시면서 건강 걱정하는 거 보면 자기 아버지지만 한심하고 화가 난다길래 제가 한소리 했거든요. 그래도 그렇지 누가 부모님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냐고요. 그런데 실제로 단 하루지만 옆에서 아버님을 지켜보고 있으니 남자친구가 속 터지려고 한 이유를 알겠더라니까요. 담배도 꼭 집 밖으로 안 나가시고 베란다와 화장실에서 피셨는데 저는 원래 냄새에 예민하고 비위가 약하거든요. 속에서 구역질이 올라오는데 참느라 정말 고생했습니다. 점심 식사를 하는데도 반주치곤 상당히 많은 양인 소주 한 병을 다 드시길래 과음하시는 거 아니냐고 조심히 여쭙습니다. 그러자 못 먹어서 스트레스 받아서 일찍 죽나 아파서 일찍 죽나 똑같다고 받아치시는 거예요. 그럴 거면 애시당초 어차피 살면 얼마나 살겠냐는 말씀 같은 걸 하지 마시라고 한마디 쏴붙이고 싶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나니까 마치 아버님만 정말 별로고 큰 잘못한 것처럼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어머님도 만만치 않으셨습니다. 아버님 때문에 어머님이 희생을 많이 하시긴 했지만 현모양처라는 단어와는 거리가 아주 머신 분이셨어요. 드센 성격에 어른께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푼수가 따로 없으시더라고요.
굳이 저한테 왜 남자친구의 전 여자친구 이야기를 하시는 건지 의중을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전에 사귀던 여자가 어느 대학을 나왔다는 둥, 당신한테 무슨 선물을 사왔다는 둥, 그렇지만 얼굴이 별로였다는 등 할 소리와 안 해도 될 소리를 전혀 분간하지 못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떨떠름한 표정으로 듣고 적당히 웃으며 호응은 해드렸지만 오늘 이 인사가 끝나면 저에 대해서도 어디 가서 이런 식으로 말씀하고 다니시겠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 찝찝하고 마음이 좋지 않았습니다. 다행인지 어쩐지 그날 이튿날 남자친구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남자친구는 자기 부모님이 저를 너무 마음에 들어한다며 하루라도 빨리 나를 잡았으면 좋겠다고 성화였어요. 하지만 솔직히 저는 그때부터 이 결혼을 하는 게 맞는 건가라는 싶더라고요. 파혼까지는 아니었지만 뭔가 마음에 깨름직한 게 있었다고 할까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시간은 흘러서 상견례 날이 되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지방에서 살고 계셨지만 저나 남자친구 그리고 남자친구 부모님까지 전부 다 서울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상견례도 서울에서 하게 되었습니다. 상견례가 어떻게 보면 제가 결혼을 무르게 된 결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제가 남자친구와 결혼을 결심했던 이유 중 하나는 남자친구는 허세나 허풍이 없고 담백한 사람이에요. 하지만 남자친구 아버님은 남자친구와는 판이하게 다르신 분이었습니다. 저희 부모님하고 기싸움을 하려고 하시더군요. 물론 사람들이 모이면 기싸움을 할 수도 있고 저도 그럴 때가 있으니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자꾸 저나 저희 부모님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게 눈에 보이니 너무나 불쾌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양가 부모님 사이에서 가벼운 이야기가 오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남자친구 아버님께서 갑자기 저희 부모님더러 지방 사람들은 서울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지 않냐며 말씀하시더군요. 광화문 촛불 이런 거는 티비로밖에 못 봤을 거 아니냐며 세상이 변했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러더니 또 무슨 말씀을 하시다가 당신이 금융권에 좀 있어봐서 안다며 아는 척을 하시고요. 듣고 있는데 가관이더라고요. 남자친구는 그래도 자기 부모님이라 그런지 별말 없이 앉아있는데 그 꼴도 보기가 싫던걸요. 게다가 남자친구에게는 두 살 많은 형이 있었는데 장가도 안 간 그 형이 상견례 자리에 말도 없이 따라 나온 것도 부족해 어찌나 쩝쩝거리고 개걸스럽게 밥을 먹어대는지 꼴 보기 싫어 죽겠더라고요. 아무도 묻지도 않았는데 혼자 이게 맛있네 이건 별로네 품평회를 해대지 않나. 저는 솔직한 말로 남자친구 가족이 이 정도로 경우 없고 수준 없는 사람들인지 몰랐습니다. 어머님은 기껏해서 찾은 대화 주제라는 게 저희 어머니께 연예인 누구누구 좋아하냐고 어깨가 딱 벌어진 게 한번 기대봤으면 소원이 없겠다며 호호 웃으시는데 그게 상견례에서 사돈에게 할 대화인가 싶더군요. 이 무렵에는 파혼은 둘째치고 이런 자리에 저희 부모님을 모신 것 자체가 죄송스럽고 부끄럽기까지 했습니다. 그래도 저희 부모님은 어찌됐건 딸이 결혼하겠다는 사람이고 그 사람의 가족이라 그런지 최대한 예의 있게 대하시려는 모습이었습니다. 보다 못한 저희 어머니께서 집은 어떻게 할 건지 이야기를 꺼내셨어요.
사실 남자친구와 저 둘 다 직장 생활을 한 기간이 있었기 때문에 돈은 어느 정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둘이 대출 좀 받고 하면 서울에 둘이 살 보금자리 하나 정도는 마련할 수 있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남자친구 어머니께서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아파트 이야기를 다시 꺼내시더라고요. 저도 사람이니까 당시에 아파트 주신다고 말씀하셨을 때 혹하긴 했지만 동시에 큰 기대는 안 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야기를 잘 들어보니까 어머님 말씀이 아파트를 주긴 줄 건데 증여세가 있다고 하시더군요. 그러면서 저희 부모님께 그 증여세를 대신 내달라고 하셨습니다. 증여세만 내면 십억짜리 아파트가 저희 몫이니 손해는 아닐 거라고요. 저희 어머니가 듣고 잠시 생각을 하시더니 그러면 명의는 공동으로 해주실 거냐고 물어보셨어요. 시어머니께서는 겨우 증여세만 내는 건데 공동명의는 욕심이 과하지 않냐고 그러셨고요. 저희 어머니도 그럼 증여세고 뭐고 복잡하게 만들 것 없이 저희 둘이 알아서 집 문제는 해결하게 두자고 하셨습니다. 저도 솔직히 증여세를 대신 내주는 건 내키지 않더라고요. 대충 계산해보니까 증여세의 혼수에 이것저것 하면 거짓 못해도 이억은 훌쩍 넘을 것 같더라고요. 사람 일이라는 게 당장 내일이라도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요. 아파트가 탐이 난 것도 아니었어요. 말했다시피 이미 저희가 모아놓은 돈으로 신혼집을 구할 수 있는 상황이었으니까요. 그깟 공동명의 안 해줘도 그만이고 솔직히 어머님 소유의 아파트에 대해 제가 기여한 바가 전혀 없으니 명의를 그렇게 하는 게 당연하다고도 생각했고요. 하지만 차라리 지분 설정을 한다면 모를까 세금을 저희 부모님께서 대신 내달라는 말 또한 무슨 생각으로 꺼낸 말씀인지 솔직히 이해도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남자친구 아버지께서 나서서는 어떻게 그렇게 계산이 느리시냐면서 누가 봐도 이건 남는 장사인데 왜 줘도 못 먹냐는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군요. 단어 선택도 어찌나 저렴하신지 저도 이 무렵부턴 불편한 기색을 숨기기 어려웠습니다. 그 와중에 남자친구의 형까지 나서서는 그까지 세금 몇 푼 내는 게 아까워서 그러냐며 저에게 묻더라고요. 이 말을 듣고 저도 너무 화가 나서 제가 내야 될 세금이면 당연히 내겠지만 이건 엄연히 그쪽 재산에 부과되는 세금인데 그걸 대신 내달라고 하는 게 이상하다고 세금 몇 푼 내는 게 아까워서 그러냐고 말 그대로 돌려줬습니다. 그러자 남자친구 형은 윗사람이 될 사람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냐며 저에게 훈계 아닌 훈계를 하더군요. 저도 아직 결혼식을 한 것도 아닌데 저한테나 저희 부모님한테 말 함부로 하지 말라고 다시 받아쳤고요. 그제서야 양가 부모님도 분위기가 심상치 않음을 느끼시곤 둘 다 그만하라며 저와 남자친구 형을 말렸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 저는 다시 한번 남자친구에게 실망을 하고 말았어요. 남자친구는 이 모든 상황에서 말 한마디 똑바로 하지 못하고 눈치만 살피기 급급하더군요. 아슬아슬하게 상견례 자리는 끝나지 않았고 상황의 심각성을 눈치챈 듯한 남자친구가 그냥 저희 둘이 알아서 할 테니까 어른들께서는 집 문제로 너무 골치 아파하지 마시라 한마디 하더군요. 그런데 남자친구 아버님께서 기껏 하신다는 말이 솔직히 당신네가 너무 손해랍니다. 당신 아들은 서울에서 이름난 대학을 나왔지만 저는 지방대 출신이지 않냐면서 이렇게 한쪽으로 기우는 결혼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다고요. 이 이야기가 끝나기 무섭게 저희 아버지도 더는 못 들어주겠다 싶으셨는지 말씀을 하실 때 생각을 좀 하시라고 큰 소리를 내셨습니다. 저희 둘 다 이제 어엿한 사회인인데 앞으로 전망을 봐야지 몇 년 전에 졸업한 학교를 비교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 당장 받는 연봉만 해도 제가 훨씬 더 많이 받고 있고 결혼자금으로 모아놓은 돈마저도 제가 훨씬 많았기도 했고요. 온 가족이 들러붙어서 말도 안 되는 걸로 입씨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자니 이게 다 사람 잘못 보고 결혼을 결심했던 제 탓인 것 같고 부모님께 죄송스럽고 한시라도 이 자리를 벗어나고 싶은 마음뿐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이 결혼은 안 하는 걸로 하겠다고 소리치다시피 말하곤 부모님께 가자고 했어요. 그러자 남자친구가 갑자기 왜 그러냐면서 그래도 이건 경우가 아니지 않냐고 제 손목을 잡아채더라고요. 그러자 저희 아버지께서 싫다는데 왜 붙잡냐며 놔주라고 호통을 치셨습니다. 당장이라도 남자친구를 한 대 때리실 기세였어요. 하지만 그 순간에도 남자친구 어머님께서는 절 보면서 주제에 어디 가서 이런 남자를 또 만난다고 튕기고 난리냐고 꼴값 던다 하셨습니다. 정말이지 교양이라곤 하나도 없는 분이라는 걸 다시 한번 알겠더군요. 결국 그렇게 상견례 날 결혼 이야기는 파토가 나버렸고 저는 억울하고 분한 마음을 삭히지 못한 채 며칠을 보냈습니다. 그래도 하루하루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의 평정이 찾아오고 냉정하게 상황을 돌이켜볼 수 있었습니다. 저런 집안과 저희 부모님이 사돈을 맺게 하는 거야말로 불효나 마찬가지라는 깨달음을 얻었고요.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한 이 주 정도 지나고 나서 남자친구에게서 다시 연락이 왔어요. 저희 집에서 증여세를 내주면 공동명의해도 된다고 허락받았다며 없었던 일로 하고 우리 다시 결혼 진행하자고 하는데 그까짓 거 공동명의해주고 얼마나 뻣뻣하게 고개를 들고 잘난 체를 하실지 안 봐도 비디오라서 됐다고 했습니다. 막말로 저희 부모님이 돈이 없으신 것도 아니고 저로서는 아쉬울 거 하나 없었으니까요. 손해보고 결혼시킨다는 듯이 큰소리 뻥뻥 칠 때는 언제고 결혼 뒤집어버리니 다시 찾아와서는 왜 저러나 싶었어요. 남자친구는 그래도 우리가 만난 세월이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한순간에 모른 척 할 수 있냐며 너무하다고 했지만 지금이라도 남자친구를 끊어내서 다행이다 싶을 뿐이었고요. 조금의 후회나 미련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당분간은 별로 연애도 결혼도 생각이 없고 자기 관리나 열심히 하면서 살아보려고요. 그러다 또 기회가 되면 혹시 안 와요. 똥차를 보내버렸으니 이번만큼은 정말 백마가 아니라 벤츠를 탄 왕자님이 나타나 줄지도요.